게 콜로라도 호텔이라고 샌디에고라는 곳에 갔는데 그 호텔에 대통령들하고 유명 배우만 오는 호텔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 가서 점심을 먹게 됐는데 메뉴가 뭐 스테이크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는데 메뉴가 딱 5가지가 있는데 맨 밑에 영어로 비빔밥이라고 있더라고. 비빔밥. 비빔밥이라고 있는데 일본 음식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중국 음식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프랑스 음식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탈리아 음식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유일하게 우리나라 음식만 그 주 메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비빔밥. 제가 그걸 보고 너무너무 놀랐어요. 야, 이게 K푸드가 이게 지금 전 세계를 잡고 있는데 그 비빔밥 시켰는데 김치가 나왔는데 우리 꽃순이 생태맘 김치가 왔다면 이 사람들 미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단순히 대한민국의 대표 음식이 아니고 전 세계의 대표 음식으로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 작년에는 매출액이 한 17억 정도, 정말 시작한 것 같지도 않게 했는데 17억 정도 됐는데 올해는 매출액이 한 100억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올해 우리가 정직하게, 정말로 정직하게 농약, 무농약으로 그래서 국민들이 반응이 좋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500억, 1000억도 충분히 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갖고 우리 농민들이, 특히 가톨릭 농민회가 농사 짓고 정말로 먹고 살만한, 우리 콩을 제가 20년째 구매를 하고 있는데 우리한테 콩을 납품하는 분들이 가격이 항상 전국에서 가장 적정한 가격으로 우리가 20년을 구매해 주니까 이게 형성이 신뢰도가 너무너무 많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곧 만가마도 우리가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가마도 이렇게 하듯이 이 적어도 평창 고냉지 배추는 우리가 다 수매를 해서 최고의 김치를 무농약 고추, 무농약 배추, 무농약 무, 뭐 파, 양파, 대파, 뭐 쪽파 이런 것들을 다 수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고의 김치, 정말로 대한민국 역사에 남을 이 김치가 이게 지금 방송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지금 방송으로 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30만 구독자들이 아, 김치는 10월 달부터 준비하는 게 아니고 김치는 2월 달부터 준비하는구나. 지금부터 무농약 거름하고 밭도 계약하고 그러면서 어느 집이 몇 포기를 심을 것까지도 전부 다 우리가 계약을 해서 이제 주문이 이제 2월 19일 날부터 들어오거든요. 한 3월 5일 날 주문이 이제 1차 주문이 끝나고 나면은 아마 여러분들 여기에 위력을 아시고 1년이 아주 기쁘고 신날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매일 3,000원 어치의 농산물을 평창 주민들 거를 사줍니다. 그런데 매일 3,000원 어치의 평창 주민들 거를 해주는데 우리가 하루에 발송 건수가 하루에 1,000건 정도 돼요. 하루에 1,000건 정도 되니까 300만 원어치의 농산물을 매일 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이면은 9천만 원. 1년이면, 한 달이면 9천만 원, 1년이면 10억이 넘는 농산물을 우리가 구매를 해주고 있죠. 지금 2년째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농민들은 그냥 걱정하지 않아도 솔직하게 아주 있는 그대로만 농사를 지면은 우리가 다 구매해 주니까 스트레스, 뭐 가격 경쟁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을 것도 없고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